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48번째 시간으로 나그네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전도서 3장 1절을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만날 때가 있으면 헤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라의 죽음과 그 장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 사라는 127세를 살고 죽습니다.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산 지 62년 만에 사라는 죽게 되고 이삭을 낳은 지 37년 만이고 남편보다 38년 먼저 죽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라가 죽었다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한 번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는 하나님께서 심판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도에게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요 부활의 소망을 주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어제 오전에 말씀을 통해서 나누었습니다. 누구나 반드시 한 번은 가야 할 죽음 앞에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한 고민을 갖게 하는 겁니다. 어제 저녁에 디모데전서 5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드러나지 않은 숨겨진 죄라 할지라도 그 죄가 뒤를 따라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에서는 드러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9절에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이 살았느냐, 얼마나 짧게 살았느냐, 그것보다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많이 살았던 짧게 살았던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갑니다. 그런데 어떻게 살았느냐 그 내용의 질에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설 수도 있고 아니면 지옥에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어제 오전의 제목처럼 살아있는 자가 되어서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가 되어서 사는 것이 성도에게는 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죽고 그 죽음으로 인해 아브라함은 슬퍼하며 애통했다 그랬어요. 슬퍼하며 애통하는데 슬퍼하며 애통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서 나아가서 사라의 무덤을 준비하며 장례의 모든 절차를 진행하는 것을 봅니다. 계속 주저앉아서 계속 슬퍼만 하진 않아요.
죽은 자는 죽은 것이고 산 자는 산 자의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들에게 죽음은 영원한 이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다시 만날 소망을 주셨기 때문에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슬픔과 애통의 자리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내면 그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슬픔에 잠겨 식음을 전폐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슬픔과 아픔을 가슴에 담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일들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슬픔과 아픔이 없는 게 아니죠. 그걸 가슴에 담고 살지요. 때로는 아픔 때문에 슬프기도 하고 때로는 눈물이 나기도 할 때 아파하기도 하고 울기도 하며 사는 겁니다. 그걸 강제로 아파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아플 때는 아픈 것이고 눈물이 날 때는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 우리가 매여 있지는 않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하루하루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사라의 무덤을 위하여 헷 족속에 가서 무덤을 사면서 말하기를 4절 말씀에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고향을 떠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살면서 62년이라는 시간을 살면서도 이걸 잊지 않았어요. 나는 이곳에서 나그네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아가야 될 분명한 인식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을 더 나은 본향을 향하여 이 땅에서 나그네와 외국인과 거류인처럼 살았다 그렇게 표현하지요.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그런 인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나그네 인생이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살다가 우리의 본향인 천국으로 이주해야 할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사는 것, 그것이 성도에게 복이요 지혜예요. 그걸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고 이 세상의 사람들처럼 이 땅에 욕심을 내며 집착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해 살지만 이 땅에서 집착하며 살지는 않습니다. 그게 그리스도인들과 세상 사람들의 차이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이 영원하지 않고 우리가 가야 할 천국이 있다는 것을 정말로 알게 될 때, 그 지혜를 가지게 될 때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보다 너그러워지고 여유로워지며 관대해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매장할 소유지를 달라고 부탁을 하며 이걸 그냥 달라는 게 아니고 팔라는 거죠. 그랬더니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6절에 말해요. 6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 주여 들으소서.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우리 중에 자기 묘실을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살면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단편적인 모습이죠. 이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내 주여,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니이다. 아브라함은 이방인입니다. 그러나 헷사람들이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요. 그 모습 속에는 아브라함이 그동안 살아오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쳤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보여주었고 선한 영향력도 끼쳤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아브라함이 살아오면서 실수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실수도 많이 했죠. 그러나 그와 더불어 주변 사람들에게 참 많은 선한 영향력도 끼쳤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삭을 낳고 37년을 지내오면서, 지금 37년이 지난 시간이거든요. 이 22절보다 37년을 지나오면서 얼마나 많은 선한 영향력을 끼쳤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우리들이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았을 때 우리가 그냥 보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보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빛을 세상 사람들에게 비추어 그들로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사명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을 수 있을 만큼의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것이 참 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헷 족속 사람들에게 그 땅을 자신에게 팔아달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7절에 정중하게 몸을 굽힙니다. 7절만 그러는 게 아니라 12절에서도 그 백성들 앞에 몸을 굽히고 라는 표현이 두 번이나 나와요. 아브라함이 이때 당시 나이가 사라보다 10살이 많으니까 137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에게 이야기할 때 몸을 굽혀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정중한 태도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굉장히 다른 사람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의 자세요, 태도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이야기합니다. 벼는 익으면 머리를 숙인다고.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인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정중히 자신의 아내의 이 매장지를 팔아달라고 부탁을 할 때 이 에브론에게 그 이야기를 부탁을 해요. 그리고서 이 값을 주고 사겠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에브론이 거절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다시 몸을 굽혀 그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에브론도 분명히 처음에는 그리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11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 주여 그리 마소서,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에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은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밭과 그리고 그 속에 굴이라는 표현을 써요. 아브라함 분명히 매장할 굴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9절 말씀에 막벨라 굴을 달라고, 굴을 팔아달라고 이야기하는데 에브론은 이 굴만 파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밭도 팔려고 지금 은연중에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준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이 헷 족속들, 이 가나안 족속들이 장사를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주고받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값을 주겠다고 이야기하니까 이 에브론이 15절에 이야기를 해요. 밭은 400세겔이라. 아브라함은 분명히 막벨라 굴만을 살려고 그랬는데 에브론은 그 굴에 딸린 모든 밭, 그리고 이 뒤에 보면 그 밭에 딸려있는 나무들까지도 다 팔려고 합니다. 그래서 17절 말씀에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까지 해서 400세겔에 아브라함에게 팔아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거의 끼워 팔기식으로 아브라함에게 이제 눈탱이를 씌워서 이제 바가지를 씌우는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아무 말 없이 400세겔을 주고 그걸 삽니다. 그리고는 아브라함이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읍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확정된지라. 그리고 20절에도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에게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확정되었다는 표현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이 가나안 땅 마므레는 헤브론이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지역을 지금 아브라함이 돈을 주고 산 거예요. 400세겔이라는 큰 돈을 주고 산 겁니다.
이 계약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뭘 하고 있는 건가 하면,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이 12장에서 언약을 주셨고 15장에서 언약을 다시 주셨는데 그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초석을 놓은 거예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땅을 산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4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왔을 때 그 땅을 마땅히 차지할 소유권을 가질 수 있게 아브라함이 시작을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사라가 죽고 아브라함이 죽고 이삭과 리브가와 야곱과 그리고 이 라헬과 레아가 거기에 다 묻혀요. 라헬은 다른 데 묻히지만 레아도 그렇고 다 묻힙니다. 그리고 창세기 마지막에 요셉도 애굽에서 죽으면서 유언이 뭐였어요? 네, 너희들이 하나님께 너희들을 권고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할 때 내 해골을 잊지 말고 가지고 가서 그 가나안 땅에 나를 장사해달라고. 이 가나안 땅이 무슨 땅인데요? 약속의 땅이에요. 이들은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살았어요. 그리고 일평생 약속의 땅에서 그들이 살기를 원했어요. 야곱 때 내려와서 그들이 애굽에서 살았지만 애굽에서 살면서 430년을 살면서도 어디를 기억해요? 약속의 땅을 기억하죠. 그래서 야곱이 죽었을 때도 다시 애굽에서 장사하여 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다가 야곱을 묻잖아요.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여호수아서에 보면 여호수아 마지막 장에 가서 요셉의 해골을 거기에다가 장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끝이 나요. 이들은 하나같이 전부 다 계속해서 어디를 바라보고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며 이 땅을 살아가고 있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성취되는 것이 언제 성취되냐면 다윗 때 가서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어 7년 6개월을 치리하죠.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33년을 치리하면서 이스라엘 통합왕으로 40년을 왕으로 삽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이 통일되어지고 완성되어지게끔 약속하신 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는 더 나은 본향, 약속의 땅을 사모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더 나은 그 본향을 향해 달려가는 데 있어서 때로는 수많은 환경과 상황 속에 놓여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수많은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뭐예요? 그 땅을 사모하며 그 땅을 침노하며 사는 거예요. 세례 요한 이후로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침노하는 자들의 것이라 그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뭐예요? 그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을 사는 겁니다. 어떻게 사요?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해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의 훈련장인 줄 알고 믿음 생활을 위해 필요한 것들을 내가 뭐 하는 거예요? 마땅히 값을 치르고 소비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 세상의 사람들이 자기의 만족을 위해 소비하며 살아가듯이 이 땅에서 우리가 내가 서 있는 그곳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자리인 줄 알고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 만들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내 가정을 하나님의 나라 만들고 내 직장을 하나님의 나라 만들고 내가 서 있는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 만들기 위해 힘쓰며 애쓰며 살아가는 것. 그러면서 우리의 물질뿐 아니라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어떤 그 무엇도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 만들기 위해 과감하게 투자하는 삶을 사는 것. 그걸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다 돌아가야 할 본향이 있습니다. 그 본향을 향해서 이 땅에서부터 나그네와 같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가지고 청지기로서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